안녕하세요. 내다육 이야기 내다육 인사드립니다. 어, 며칠 앓고 났더니 조금 나아져서요. 이 아이들을 하엽 정리하고 올려야 되는데 아, 천천히 몇 개씩 시작해 보려고요. 아직 몸의 컨디션은 돌아오지 않아서 좀 비실비실한데 어, 얘네들을 놔두고 어, 어찌할까 어찌할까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서 누워있을 수가 없었어요. 조금씩 정리해서 올린 모습 보여드릴게요. 요번 감기 독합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걸이대에서 드리고 난 다음에 꼭 하엽 정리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래도 겨울에는 통풍으로 얘네들이 힘들어할 건데 통풍 문제로 통풍이 안 되면 목대나 어, 요런 데서 깍지벌레가 잘 생겨요. 그래서 꼭 요렇게 하엽 정리를 꼭 해서 넣어주세요. 시간이 조금 걸리실 건데 그래도 겨울에 다시 만져주기보다는 한번 일할 때 야무지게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서요. 저는 요렇게 하나하나 보면서 하엽 정리하면서 해주고 있답니다. 하엽 정리 꼭 해주세요. 짜자잔. 하엽 정리하고 요렇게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어 근데 저는 이 하엽도 예쁘네요. <laughs> 낙엽 밟는 게 아니라 다육이 하엽 밟는 사각사각 소리. 음. <laughs> 쓸어볼게요. 쓸어 모았는데 하엽이가 이 정도나 나왔어요. 얼만큼 양이냐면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쪼꼬미인데, 오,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나왔죠? 그만큼 제가 하엽 관리를 잘 해줬다는 거예요. 물을 많이 안 굶겼다는 거죠. 짜자잔. 베란다로 들어온 아가들 자리 배치 싹 해주었는데요. 저는 자리가 협소해서 오 단 선반을 다 활용하고 있답니다. 첫째 줄에는 햇빛이 조금 많이 들어오는, 어, 저희 집은 정남향이라서 햇빛은 좋아요, 제가. 그래서 햇빛은 좋아서 지금 겨울에는 저는 통풍만 신경 써주면 돼요. 그래서 햇빛 걱정 없이 통풍에만 신경 써주면 돼서 이렇게, 아이고, 아멜리 차랍니다. 이 아이는 오호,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는군. 다들 아실 거예요. 제 유튜브 동영상이 자주 올라오는 아이라서. 어, 이 아이는 페리도트인데 색감이 어두 구미모 식재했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환엽성로 레인드랍, 비욘세 무지개 금이라고도 하는데 레인드랍. 사장님이 레인드랍이라고 적어주셨답니다. 야가 야가 이름이 빨간색 화분에 있어서 얘가 더 빨갛게 보이는 거 똑같은 아이거든요. 근데 빨간색 화분에 있어서 얘가 더 빨갛게 보이는 건지 아니면 둘 다 똑같은데 착시 효과로 빨갛게 보이는 건지. <laughs> 둘 다 같은 아이지만 다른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요 밑에 이제 삼 단지인데요. 요렇게 잘 놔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양이 필요한 아이들 요렇게 놔뒀고요. 그 다음 여기 첫 칸에 창 아이들. 올해 깍지 고생으로 해서 제가 좀 많이 잘라주고 해서 창 아이들이 많이 작아졌어요. 지금 키우려고 이렇게 풀분에다가 놨고요. 두 번째 칸. 아, 여기는 칸이 조금 제가 너무 짧게 설치를 해놔서 햇빛 투과율이 별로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베란다 창문 바로 앞쪽에 있기 때문에 통풍이라도 좋으려고 제가 이쪽에 자리 배치를 했고요. 음, 팀 조명이 잘 안 비치는 듯한 느낌? 어, 겨울에는 낮에 찍어야 예쁠 것 같아요. 밤보다는. 음, 아이고 고생했다 내다육. 셀프 쓰담쓰담 하면서 어, 올 한 해 겨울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작년까지만 해도 저 같은 경우에는 비닐로 이불을 덮어줬었는데요. 올해는 비닐 말고 여기 롤, 롤 뭐라고 하지 이거를? <laughs> 요거를 내려주면 추위가 조금 뭐가 될 것 같아요. 블라인드, 블라인드. 요거를 내려주면 조금 따질 것 같아서 한번 경험 삼아서 비닐은 안 쳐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정리하다가 다른 아이들은 뭐 괜찮았는데 너무 예뻐라 해도 안 되나 봅니다. 제가 러울을, 러울 철화를 너무 좋아했잖아요. 여기 이 아이한테 깍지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놔둬줬어요. 약 방제해서 조금 살펴봐야 될 아이. 음, 너 왜 그러니? 여름 내내 잘 자라주더만. 꼭 한 놈씩 속을 새깁니다. <laughs> 음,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 볼까요? 짜자잔. 요렇게 해도 전체가 안 보이네요. 저는 가지수가 너무 많으면 힘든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적당히 적당히 하고 있습니다. 진짜 손 꾹꾹 눌러 참아요. 어, 이쁘다 이쁘다 해도 제 자리가 협소하기 때문에 정도껏 하자, 정도껏 이러면서 손을 꼭 잡고 있답니다. 다육맘들은 아실 거예요. 손을 깍 잡고 있다는 말뜻이. <laughs> 사고 싶은 아이들도 많고 이쁜 아이들도 정말 많은데 제가 키우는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어, 그리고 저의 힐링 타임인데 힐링되는 시간인데 저는 노동으로 바꾸지 않으려고 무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사고 싶은 게 생기면 여기 안에 들어와서 한 번 더 쫙 훑어봐요. 더 키울 수 있을까 하고 저한테 자가진단을 내린답니다. <laughs> 너무 꼭 참아도 안 되는데 여기서 만족하는 내 다육이. 근데 이쁜 애 있으면 또 드려요. 다육 엄마들이 하는 말, 다육맘들이 하는 말, 아유 이제 그만 사야지, 아 이제 그만해야지. 그만하긴 뭘 그만하고 <laughs> 그만 사긴 뭘 그만 사요. 예쁘면 또 사가지고 또 자리를 조금 조금씩 넓혀가지고 그 아이 하나, 두 개, 세 개 더 낑겨 놓고 하는데. <laughs> 지금까지 오늘 어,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내다육 겨울 준비 끝냈습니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맛난 저녁 드시고 오늘도 꿀잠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내다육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